클럼버 스패니얼. 대형 사냥개. 1800년경 영국에서 바셋 하운드, 세인트 버나드, 알핀 스패니얼 등을 조상으로 개량되었다고 추측된다. 귀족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았으며 클럼버라는 이름은 영국 뉴캐슬 지방의 클럼버 공원에서 연유한다. 프랑스로 여러 마리가 옮겨져 사육되었다. 1859년 영국에서 처음 분류되었고 1883년 미국에서 공인되었다. 스패니얼종 가운데 가장 크며 노신사의 사냥개라는 애칭도 가지고 있다. 바셋 하운드의 혈통을 이어받아 비교적 짧은 다리에 몸통은 길다. 등은 길고 평평하며 허리 부분이 약간 아치형이다. 털은 흰색과 레몬색의 배합으로 명주실처럼 곱고 매력적이다. 머리는 몸에 비해 큰 편이다. 눈은 크며 부드러운 느낌을 준다. 귀는 길고 끝이 넓으며 덩굴이처럼 오므라져 있다. 윗입술이 아랫입술을 덮고 있다. 다리는 짧고 탄탄하게 보인다. 다리가 잘 발달되어 있으며 다리 뒷면에 긴 털이 나 있다. 발은 큰 편이고 발가락 사이에도 장식털이 나 있다. 영리하고 활발하며 붙임성이 좋아 어린이나 다른 개들과도 빨리 친해진다. 조금 뚱뚱해 보이고 머리도 크고 느린 듯하지만 훈련을 시키면 주어진 역할을 잘 수행해낸다.